한국에서는 집 안에 들어갈 때 당연히 신발을 벗고 들어가죠. 하지만 외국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소파, 심지어 침대 위에서도 신발을 신고 있습니다. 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오늘은 집안에서 신발을 신고 벗는 문화적 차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차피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실 여러분을 위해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문화적 차이는 바로 기후와 집 구조의 차이 때문입니다. 이제 자세한 내용 확인해 볼까요? 대체로 눈이 많이 오고 추운 나라와 좌식 생활을 하는 나라에서는 신발을 벗는 문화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세계 지도를 펼쳐볼게요. 대표적으로 미국, 영국, 호주 같은 나라에서는 집에서도 신발을 신는 경우가 많아요. 심지어 침대까지 신발 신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반면에 한국, 일본을 비롯한 아시아권과 러시아, 캐나다 등에서는 대부분 신발을 벗고 집 안에 들어가죠. 먼저 눈이 많이 오고 추운 나라, 대표적으로 북유럽 국가, 러시아, 캐나다에서는 위생 문제 때문에 집에서 신발을 벗습니다. 눈이 많이 쌓이고 녹지 않아서 밖을 돌아다니다 보면 눈과 진흙이 신발에 묻겠죠. 이 신발을 집안에 신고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끔찍하죠? 그리고 습하고 더운 나라, 대표적으로 태국이나 베트남 같은 동아시아에서도 위생 문제 때문에 집에서 신발을 벗습니다. 습하고 비가 많이 오니 발이 젖고 땀이 많이 차겠죠. 그것을 계속 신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끔찍하네요. 다음으로 집 구조의 차이입니다. 한국은 아궁이에 불을 피워 뜨거운 열기가 방바닥을 지나게 해 방 전체를 따뜻하게 해주는 온돌이 있었습니다. 이 온돌로 난방을 했기 때문에 좌식, 맨발 문화가 발전했고 집안에서 신발을 벗고 생활했습니다. 일본은 고온다습하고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되도록 속에 볏짚을 채우고 돗자리를 씌운 다다미를 깔았습니다. 이 다다미는 먼지가 많이 끼고 오염이 잘 되었지만 청소가 힘들어 실내를 청결히 하기 위해 신발을 벗고 생활했어요. 반면 서양에서는 난방을 주로 벽난로에 의존했습니다. 차가운 바닥은 카펫이나 러그를 깔아 냉기를 막았죠. 특히 겨울에 차가운 방바닥에서 올라오는 한기가 심해 신발을 신고 생활했던 것이 오늘날까지 계속 이어진 것입니다. 신발을 벗고 다니면 춥고 오히려 먼지가 더 붙거나 발의 유분 때문에 집안이 더 더러워진다고 생각한다네요. 하지만 최근 서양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어요. 전염병으로 위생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아시아 문화의 영향으로 신발을 벗는 가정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와, 이제야 정신을 차렸네 라고 하시면 안 돼요. 문화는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각자의 역사와 환경이 만들어낸 결과니까요. 조금이라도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